돌고래 소리가 나지 않았어요?
방금 엔돌핀 소리, 돌고래 소리. 예, 저희가 이제 네? 열심히 이제 뭐 노래도 선곡하고 또 콘서트마다 노래도 조금씩 이제 바꿨잖아요. 좀 안 지루하셨죠? 처음 보신 분 재밌으셨죠? 예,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뭐 매주 방송도 나오고 뭐 이제 뭐 콘서트 행사장에서 여러 군데에서 노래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최대한 이제 뭐 힘이 되고 여러분께 또, 또 사랑스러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노래를 많이 선곡하고 있는데 또 저희가 신규 프로가 생기잖아요.
맞습니다.
어떤 프로죠? 약간 어떤 프로인지만 살짝.
어떤 프로인지만.
네.
아, 이것도 저희 콘서트랑 비슷해요. 여행을 떠나는 프로그램이에요.
맞아요.
예.
저희 거 모티브 했더라고요. 그죠?
예?
아닌가요?
뭐를요?
<laughs> 어떤 프로죠?
<laughs> 아, 이거 프로그램 이름 말씀드려도 되나요?
살짝 어 이미 공개가 돼가지고 예예.
아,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그 응원 구호도 다 알고 계시죠?
뭔데?
뭔데요?
<laughs> 여러분 바로 바로 따라 할 수 있어요.
모르면서
한번 바로 따라해 보시겠어요?
예.
산 따라 물 따라.
따라 물 따라 따라.
어, 맞아요,
와!
아, 그게 응원 구호야?
맞아요, 맞아요. 저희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라는 프로그램이 어, 새로 이제
네.
들어보시겠어요?
됩니다.
네. 이제 뭐 방송 시간과 요일 같은 경우는 아직 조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기대를 해주시면 곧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저희 일곱 명 탑세븐 뽑아주셨잖아요. 그 멤버끼리만 하는 프로라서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자유분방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가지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또 팬분들이 걱정이 좀 덜할 것 같긴 해요.
네. 저는 지현 씨가 그렇게 말이 많은지 몰랐고 혜성 씨가 또 그렇게 웃긴지 몰랐어요. 티비로 보셔야 돼요.
쯤에 가죠. 예.
아, 뭐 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마 유월 달쯤에 방송이 되지 싶습니다. 예, 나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다 시청해 주실 거죠?
뭔 얘기야?
네, 그 프로가 시청률이 잘 나와야 빨리 안 끝나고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트랄랄라 브라더스 보셨죠?
네.
그때 이제 가끔씩 뭐 야외를 나가긴 했는데 처음으로 다 같이 야외에서 하는 그런 버라이어티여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맞아요.
네? 어? 아, 땀 좀 닦으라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비싼 돈 주고 오셨는데 땀 정도야 괜찮습니다. 네, 오늘 우리 아까 진해성 씨 여기 뭐라 그랬죠? 이 콘서트장이?
예?
뭐 아까 네, 쌤 어떠셨어요 오늘?
세빙?
아, 저는 늘 좋습니다. 뭐 세핑이든 험핑이든 항상 여러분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지현 씨.
네, 아, 오늘 이렇게 쌔삥 공연장에서 네. 저희가 또 이런 공연장에서 언제 또 공연을 해보겠습니까, 진짜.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네. 오늘 재미있으셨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공연장에 트로트 가수가 저희가 최초죠.
아, 그래요?
그런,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감독님 맞죠? 맞아요, 감독님? 어, 네, 맞다고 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되게 내놓으라는 그런 좋은 공연장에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전국 투어를 지금 팔십 회를 넘어서 구십 회, 거의 백 회까지 이제 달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오늘 몇 회예요?
오늘이 팔십오 회째예요. 팔십오 회.
팔십오 회래요. 예, 팔십, 팔십오 회. 이, 이렇게 전국 투어를 오래 하는 것도 저희가 우리나라 최초예요?
우리나라 최초. 네.
그래 진짜다.
우리나라 최초예요?
네.
여러분 덕분에 또 기네스북에 한번 올리보려고 지금
진짜입니다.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기네스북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하... 근데 진짜 이렇게 트립 컨셉을 하니까 여행 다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죠.
맞아요.
네. 벌써 근데 마칠 시간이 돼가지고 아쉽죠. 이 부 공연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아니 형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아, 너무 아쉽네요.
네?
어떠셨냐고요 오늘?
저요? 어... 음? 네. 오늘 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관객분들이 되게 잘 보였고, 그래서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얼마나 다행인 게 어, 내일 쉬시고 또 저녁 시간 또 확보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저녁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이렇게 된 김에 그 오늘 아직 팬클럽에 가입 안 되신 분들도 많이 오셨거든요. 예비 팬클럽이시니까 우리 각자 팬클럽 분들께 한 말씀씩 드리시죠.
아, 우선 오늘 인천 여기 어, 거리가 제법 되더라고요. 그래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를 직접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뒤쪽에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최선을 다한다고 최선을 다했는데 조금 그래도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다면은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네, 이렇게 또 팬분들이랑 어, 또 이렇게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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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신 분, 처음 오늘 저희를 보신 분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시겠어요? 손 한번. 아, 처음 오신 분이 이렇게 많아요? 어, 아, 이 층에, 이 층에 처음 오신 분이 많으시죠? 네. 어, 어떻게 좀 재밌었습니까? <laughs> 어, 이렇게 저희가 항상 이렇게 공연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조금 바꿔가면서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어, 기억나시면은 또 찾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우리, 우리 팬클럽 가입도 조금 하, 하시고 <laughs> 그 밖에 나가면 부스 많이 있죠? 예. 마음에 드시는 대로 빌렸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고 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